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버랩스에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전에 어, 청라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반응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요번에 내일 모레죠. 내일 모레 어, 십이월 십일 정도 이제 금요일이면 항상 모집 공고문들이 다 나오게 되니까 그때 청라에서 다시 한번 또, 예, 여러분들 기대를 충족시켜 줄 만한 분양 소식이 있습니다. 이제 바로 아이파크죠. 예, 여기 한번 같이 보실게요. 자, 청라 이제 아이파크 나와 있고요. 십이월 십일 분양 일정에서 나와 있고, 청약 접수는 다다음 주죠. 예, 다다음 주, 어, 다음 주네. 예, 다음 주 십육일 목요일서부터 금요일까지, 그리고 이제 당발은 이십이일, 예, 그 다음 주가 이제 되겠습니다. 자, 정당 계약은, 어, 크리스마스 때까지 이제 진행을 하는데, 요거는 당첨되신 분들에 한해서 이제 그분들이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으니까 일단은 요건 내비두고, 자, 모델하우스는 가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런 거는 뭐 커피가 뭐 중요하거나 뭐 이런 건 아니니까, 예, 이런 건 그냥 넘어가십시다. 뭐 좀 좋은 거 주는 것 같은데, 어, 치즈케이크구나. 그래도 스타벅스 거보다 나으니까, 예, 한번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사업 개요. 짠 해서 이제 딱 들어가서 보려고 했는데, 어, 그렇게 막 내용들이 나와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직은 이제 내일 모레 되게 되면 그때 단지 배치도랑 동호수 배치도, 평면도 이렇게 해서 세 가지가 나오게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공고문도 나오게 되니까 그거는 일요일 저녁에 한번 뜯어보면 될 것 같고요. 항상 우리 그 달력 보시게 되면은 일요일이니까 십이월 십이일이죠. 예, 십이, 십이 저녁 아홉 시에 어, 여기 유튜브 들어오시게 되면은 그때 진행을 아마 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공고문 보시면서 어디에 청약을 하는 게 좋을런지 한번 알아보는 걸로 하고요. 일단 요번 시간에는 일단 뭐 전체적인 기본적인 정보만 보시게 될 것 같은데, 어, 청라동 일 다시 사백삼 번지 그러면은 지도상으로 해서 이제 보시게 되면 이제 여기 쪽이에요. 요걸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예, 네이버 부동산 지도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당겨서 보시게 되면은, 예, 여기 청라국제도시 아이파크 예정 해서 나와 있고요. 뭐 주변을 보시게 되면은 푸르지오랑 뭐 현대 썬앤빌, 에코스타가 뭐 예정이 되어 있으니까 다 이제 요런 식으로 해서 오피스텔 같은 개념으로 해서 이제 뭐 친구들과 같이, 예, 손 붙잡고 쭈루룩 해서 이제 들어가는 그런 공간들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상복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핑크색, 예, 뭐 요런 색으로 해서 나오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거고, 어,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은 톨게이트 북인천 나와 있고, 인천 국제공항 고속 나와 있고, 예, 청라 국제도시역 해서 나와 있습니다. 지금은 뭐 일 번, 이 번 출구밖에 없지만은 나중에 뭐 점점 커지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그리고 여기 이제 북청라 아이씨 있으니까 여기는 뭐 교통에 메카라고 해서까지 말씀드리긴 좀 어렵고, 일단은 뭐 기반은 다 갖춰져 있으려고 합니다. 예. 기반은 갖춰져 있으니까 나중 되면 여기서 좀 더 확장을 하게 되지 않을까. 아무래도 이제 지하철에서 출구가 하나 두 개밖에 없는 쪽하고, 어, 출구가 막 칠 번, 팔 번, 막 십이 번 이렇게 해서 나가 있는 쪽하고는 아무래도 좀 다르죠. 근데 이제 나중에 일단은, 어, 여기 뭐 지상화 시켜 놓는 그런 거 작업은 뭐 출구 하나 더 뚫거나 이런 거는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니까, 일단은 노선이 이렇게 깔려 있느냐 아니냐, 일단 이게 중요한 거죠. 예. 그래서 일단 여기는 뭐 아라뱃길 여객터미널도 있고 여기 물류단지가 있고, 그래서 유동인구라든지 이런 건 나중에 좀 생각을 많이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옆에 동쪽으로 해서 이제 보시게 되면은 골프장 조망이 나오게 되는 거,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조망으로서까지 나오기에는 어려울 거는 같아요. 조망으로는. 예, 조망으로는 조금은 어렵지 않을까 <laughs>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뭐 가까운데 골프장 있고 그러면은 주변 경관이나 이런 거는 좀 볼만해요. 예, 좋아지고 하니까. 예. 그리고 뭐 여기 우리 저번에 했었던, 예, 육각형 모양 섬 하나 있는 거 있죠. 예, 섬처럼 나와 있는 거, 이런 거 보시면서 여기가 이제 메인이 되는 지역, 이제 여기서는 조금 위쪽으로 빠져 있습니다. 근데 여기도 나름대로의 그 또 한 가지 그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입지는 될 거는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여기 이제 코스트코, 예, 제가 이제 진짜 좋아하는 코스트코 생기죠. 그리고 이제, 어, 그거만큼이나 또 진짜 좋아하는 스타필드 생기죠. 그리고 이제 여기 지하철역에서 이제 다 가깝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산병원이 이쪽으로 또 넘어온다고 하니까 분원이죠, 분원. 예. 그 아산병원이 이쪽으로 이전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분원 해서 하나 이제, 예, 멀티, 예, <laughs> 이렇게 해서 하나 만든다고 하니까 여기도 상당히 꽤 괜찮은 입지가 되게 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자, 여기 이제 홈페이지 한번 또 보시면서 얘기 진행을 할게요. 자, 일단은 천 개가 넘는 호실이 있고 전용은 이사부터 팔사까지. 근데 거의 뭐 보시게 되면은 뭐 일 점 오 룸, 예, 그리고 뭐 투 룸, 그리고 뭐 쓰리 룸 해서 나오게 될 것 같아요. 팔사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쓰리 룸이니까 사실. 그리고, 어, 주력으로 해서 나가는 거는 거의 투룸 위주로 해서 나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혼자 사시는 분들이나 뭐 처음에 시작을 하시는 신혼분들, 이런 분들이 하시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예, 시공은 현대산업개발, 예, 아이파크죠. 예. 자, 사업 개요는 이 정도 나와 있고, 그리고 오시는 길 한번 요거 잠깐 보실까요? 오시는 길 모델하우스는 인천 삼산체육관 옆에, 예, 상동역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뭐 찾기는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고요. 그리고 현장은 청라동, 예, 여기 아까 이제 보셨던 이제 그곳이고, 어, 뭐 팝업 스토어가 해서 좀 나와 있는데, 이제 여러 가지 뭐 주변에, 어, 접근성 좋게, 그러니까 이제 조그맣게 좀 하나, 예, 영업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자, 간 김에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청약 안내문에서 나와 있는데 아직은 뭐 크게, 예, 뭐 세부적인 내용이 나와 있는 건 아닌데 그냥 대략적인 내용이죠.
일단은 오피스텔이다 보니까 청약통장이랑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누구나 어, 성인이면 그냥 다 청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피스텔 개념이기 때문에 아파트 청약하는 거랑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어, 주택이 여러 채 있는 사람도 청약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이제 전혀 다른 이제 번외편 어, 그런 게임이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어, 아파트랑 상관이 없으니까 뭐 재당첨 제한에 걸려 있는 그런 사람도 그냥 뭐 여기는 상관이 없이 예, 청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출 문제도 조금은 예, 조금 더 이제 프리하게 나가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규제에서 조금 벗어나 있다 보니까 아파트보다는 요즘 이런 식으로 해서 오피스텔에 많이 몰리게 되는 것 같아요. 예. 그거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나중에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삼백만 원, 예. 어, 청약홈 들어가서 청약을 하실 때 삼백만 원, 이제 내 거 계좌 그리고 이제 비번 다 알려주면은 알아서 돈 다 빼내갔다가 알아서 때 되면은 다 채워주고 그렇게 합니다. 예. <laughs> 그러니까 이제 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은 어, 돈 이렇게 갖고 가고 그러면 어떻게 라고 하시는데, 뭐 나중에 이거 돈 안 돌려주는 거 아니야 하시는데 그런 경우는 없고요. 현대 아이파크가 뭐 여러분들 돈 삼백만 원 떼어먹고 이런 경우는 없으니까 <laughs> 그런 거는 걱정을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뭐 보도 자료나 홍보 영상 같은 거 보시게 되면 잘 나와 있고요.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다시 지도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기가 이제 지금은 어, 그냥 인기 없는, 예, 공항철도로에서만 나와 있지만은 여기 나와 있는 선이 하나 있죠. 예, 요거 어, 국방색 비슷한 색깔, 남자들이 참 싫어하는 색깔인데 요게 이제 칠 호선 라인이에요. 그래서 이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정이. 그래서 인천 청라 쪽으로 해서 이제 쭉 연장이 되는 걸로 해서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거 잠깐 보고 싶게. 예. 자, 여기서부터 이제 이 라인들이 쭉 연결이 돼가지고 좌회전을 해가지고 여기서 우회전을 해갖고, 예, 여기 이제 공항철도 여기랑 해서 같이 연결이 된다. 조인을 하게 되면은 괜찮을 것 같고요. 구 호선도 이쪽으로 해서 연결이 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거의 이제 트리플 역세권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트리플 역세권이다 하면은 여기서가 메인이 된 게 아니라 이쪽이 좀 더 메인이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될 것 같아요. 이제 요거는 아, 이쪽에 나와 있는 거랑 이제 어느 정도 연계성이 있을런지 이제 그건 좀 큰 그림을 좀 봐야 되는데, 이런 거는 이제 인천시 시보라고 하죠. 시보. 예, 또는 이제 관보에서 이제 구청에서 나가는 이런 것들도 있고, 이제 이런 걸 좀 봐야 되는데, 저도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 여기에 대한 큰 그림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여기서는 그냥 한 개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위에서 트리플 역세권으로 해서 예정이 되어 있다는 거, 그게 이제 거의 좀 큰 메리트라고 이제 봐야죠. 예. 그리고 아까 뭐 북청라 아이씨 요거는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이제 제이 외곽순환도로, 예, 그것도 있고 하니까 어, 접근성이라든지 이런 거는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얘기는 곧 여기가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여지는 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문제는 어, 뭐 여기 뭐 아라비섬 있고 뭐 여기 뭐 축구장, 야구장 있고 이제 시민들 이용할 수 있게, 그리고 이제 뭐 생태공원이랑 뭐 이런 게 있고 그런 건 다 좋아요. 그건 뭐 큰 문제가 아니고 뭐 외국인 학교 있고 여기 인천 최고 있고, 예, 뭐 다 좋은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현대모비스랑 이제 하나금융타운, 하나 같은 경우는 뭐 전 계열사가 이쪽으로 다 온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거는 뭐 조금 중요하고, 뭐 아라비섬이 뭐 제이경 해서 이제 뭐 볼거리 뭐 해서 저도 여기를 한번 가봤거든요. 근데 뭐 한 번 정도는 가볼 만해요. 예, 좀 탁 트여져 있고 괜찮긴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사진 찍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나름대로 경치도 다 괜찮고 하니까 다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은 분양가죠, 분양가. 지금 이게 어떻게 보면 그 수요와 공급이 좀 맞아 떨어지는 게 뭐냐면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분상제 걸려 있어갖고 크게, 어, 메리트가 좀 많이 없었죠. 어, 건설사 입장에선, 분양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어떤 경우는 그 조합원 분양분보다 어, 이분들은 거의 뭐 십 년, 십오 년 해서 이제 기다리셨던 분들도 계시는데, 일반 분양분이 거의 뭐 별로 차이가 없게끔 나오게 돼버리니까 조합원분은 그냥 뭐 열받죠, 진짜 사실. 예, 거기서 많이 부담이 좀 빠져야 되는데, 그래서 일단은 입장이 좀 달라져요, 서로. 예, 각자 간의 입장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 여기선 과연 그러면은 아파트에 대한 그 분상제도 피하고 뭐 오피스텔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뭐 규제를 다 피해서 나왔다 보니까 여긴 과연 얼마에 나올 것이냐, 이제 이게 관건이죠. 그래서 내일 모레 이제 저도 어, 좀 방송 준비하면서 좀 찬찬히 뜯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분양가는 항상 그렇습니다. 뭐 아파트가 분상제 걸려서 진짜 미친 척하고 싸게 나오지 않는 이상, 동탄에서 지금 뭐 한 십오, 십육, 십칠억 정도 생각할 수 있는 게 어, 한 팔억, 구억에 나왔나, 그죠? 예. 그렇게 해서 싸게 나온 거 아닌 이상은 더군다나 오피스텔이고 더군다나 땅값이 비싼 요런, 예, 어, 역세권에 가까운 입지고, 그럼 당연히 지대가 비쌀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데서는 당연히 비싸게 나옵니다. 예, 한 번이라도 싸게 나올 리가 없죠. 예, 여러분이 아이파크면 싸게 파시겠어요? <laughs> 땅값 자체를 비싸게 매입을 했는데, 그러면 여기는 비싸게 나갈 수밖에 없죠. 더군다나 오피스텔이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일단은 그런 오피스텔일지라도 이제 옛날하고 좀 많이 다르게 팔사 타입으로 나왔다는 얘기는 그냥 아파트란 얘기예요, 사실. 예, 그러니까 아파트 우리 옛날 말로 따지게 되면은 스물네 평짜리랑 똑같아요. 팔사는. 예, 전용률에 이렇게 좀 비교를 하시게 되면. 그래서 어찌됐든지 간에 뭐 나중에 오른 거는 뭐, 뭐 오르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어, 일단은 분양가는 비싸게 나오게 되지 않을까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시세는 뭐 기본적으로 좀, <laughs> 예, 나, 많이 좀 나갑니다. 예. 송도, 청라 뭐 이런 데는 지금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많이 나가기 때문에 뭐 더군다나 이것도 좀 감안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예상을 합니다. 예상을. 예. 하여튼 요번에 내일 모레 어, 십일 날, 십이월 십일 날 거의 나, 거의 다 이제 항상 금요일 날 모든 공고문이 다 나오기 때문에 그때 좀 보시면은, 어, 세부적인 내용 확인하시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하고 같이 거의 이제, 어, 일요일 날 저녁 아홉 시 어, 일 교시 무료 강의 이제 진행을 할 때 에버랩스 이제 밴드라든지 유튜브 여기서, 어, 라이브 강의 진행을 할 때 그때 한번 언급을 하게 되지 않을까, 어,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 교시 열 시에 하는 이 교시에는 유료 강의인데 그때 일, 이거를 먼저 하게 될런지 일 교시 때 하게 될런지 그건 모르겠어요. 아직 뭐 일정이 정해진 건 없기 때문에 하여튼 오시게 되면 좋은, 예, 청약에 대한 정보라든지 어디에 전략적으로, 예, 선택을 하시는 게 좀 더 유리하게, 유리하게 될런지 이제 그런 것도 한번 같이 알아보시고, 예, 또 다른, 어, 뭐 비슷한 입장에 계신 분들하고 좀 많이 대화도 나눠보시고 하게 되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청라 국제 도시에 있는 그 아이파크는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나와 있는 뭐 summary 같은 거 좀 나와 있는데 요런 거는 그냥 우리 카페나 요런 데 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마무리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또는 일요일 저녁 아홉 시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빠이빠이.